네, 반갑습니다. 주주님들 여왕개미입니다. 자, 이 JYP Enter가 이렇게 유독 얘만 많이 빠졌다라는 거거든요. 그런데 기관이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겠지만 우리는 입장이 조금 다르다라는 거거든요. 그리고 우리는 이렇게까지 많이 빠졌는데 굳이 여기서 어떻게 팝니까? 어떤 가격이든 지금 한 이 두 번의 하락 장대 음봉으로 크게 내려 뺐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영상 통해서 이 JYP Enter에서의 이 오피셜한 결과 발표로 인해서 자, 올해 언제부터 다시 반등이 나올 것인지, 그러면 이때부터 다시 뭐 기관이든 외인이든 이 매집 물량들이 붙을 수가 있잖아요. 요거 오늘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여기 아래에 있는 따봉 모양 좋아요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기 바랄게요. 자, JYP Enter가 지금 어제자에서도 그 실적 발표에 대한 기대치 하회로 어, 마이너스 십 퍼센트 가까운 음봉을 맞고 오늘자에서 바닥에서 도찌가 떴어요. 일단 물량도 많이 털렸고 아직까지 매도세가 나오고 있는데 그 이유를 보니까 이 오피셜한 내용 중에서 뭐라고 되어 있었냐면은 어, 뭐 여러 가지 실적에 대한 설명이 있지만 이천이십오 년도 일 분기까지의 비용이 더 나갈 것이 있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지금 여기를 보면은 딴따라, 더 딴따라. 여기에 일회성 제작비가 마이너스 사십칠억 원 반영이 되었는데, 자, 이게 일부 이천이십사 년도 사 분기에도 반영이 됐지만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에도 더 딴따라 일회성 제작비 잔여분이 더 반영이 될 예정입니다. 자, 그럼 뭐예요? 여기에 대한 일회성 비용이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에도 일단 마이너스를 찍고 들어간다라는 거잖아요. 그럼 뭡니까? 지금 삼월에 이제 이천이십사 년도에 사, 사분기가 발표가 되고, 자, 그러면 이제 유월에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에 대한 발표가 나오는데, 그런데 아직 삼 개월의 털이, 텀이 남았는데 이때도 마이너스가 찍힌다라고 하니까 지금 일자에서는 우선 매도가 나온 거죠. 근데 무조건 유월 때까지 이게 매수가 안 붙느냐? 그건 아니죠. 이걸 반영할 정도로 더 높은 수치가 나와주면은 기대감이 이제 전환이 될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거기에 대한 내용들이 여기서 쭉 한번 보니까 일단 제이와이피의 매출 구조를 보셔야 되는데 제이와이피는 음반이 좀 약합니다. 근데 콘서트랑 해외 수출에 대한 비중이 꽤 커요. 그래서 자기들이 잘하는 걸 올해 더 하겠다라고 했는데 이천이십사 년도에 콘서트가 백오십사 회였죠. 그런데 지금 요때 이천이십오 년에는 얼마? 이백십 회 이상으로 늘리겠다. 그래서 모객 수도 더 늘리겠고 역대 최다 공연 모객 수 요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외형 성장을 하겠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여기에 보면은 지금 돈을 벌어다 주는 사람이 지금 어떻게 되고 있느냐. 자, 여기에 지금 매출의 가장 메인이, 여기 메인이 딱 요렇게 트와이스랑 스트레이키즈, 얘네가 수출의 역량을 짱짱하게 보여주고 있고, 여기 아래쪽에 있는 니쥬는 일본에서도 또 매출이 잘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나는 뭐 가수들 잘 모른다, 케이팝 요즘 모른다 하면은 제이와이피는 요 셋이 지금 앞으로 어떤 예정이 발표되는가 요걸 봐주시면 돼요. JYP 자체에서는 이 언급을 하면은 이게 스포가 되어버리니까 아직까지 나오지 않거든요. 근데 기사가 뜨면서 알려드리겠다, 일정에 대해서는 이렇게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각각 돈을 잘 버는 메인 가수들, 아까 누구라고 말씀드렸죠? 트와이스, 그리고 스트레이 키즈, 그리고 일본에서만 국한된 니쥬. 자, 요렇게. 그러면 가장 돈 사이즈가 큰 트와이스랑 스트레이 키즈 얘 정도는 기사에서 막 공연을 한다고 한다. 뭐 초동 앨범이 몇만 장이 뭐 역대 최고치를 찍었다. 이런 뭐예요? 아, 제이와이피에 돈 좀 들어오겠구나. 이거를 미리 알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 월봉상에서 단계적으로 지금 육십 선, 육십 선에 터치가 나오면서 반등, 터치 반등, 그리고 해당 잘 우상향을 타고 있으니까 더 높은 선에 있는 이평선들 지지를 받아주다가 단기적으로 한번 육십 선이 깨졌다, 그죠? 근데 현재는 육십 선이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자, 이 반등세 라인에서도 하락 추세로 가려면은 요런 식으로 떨어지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하기에는 이미 한 단계적으로 주가가 한번 크게 빠졌고, 이번에도 눌림 이후에 육십 선 지지 나오면은 어, 베스트, 추가적으로 눌리면 그 이전에 깨졌던 라인이 있어요. 자, 여기 사만 원 초반대. 자, 이 가격까지, 어, 나온다 하더라도 결국에 이 가격까지도 정말 많이 빠진 그 가격이기 때문에 이게 거기까지 밀릴 정도의 약재는 아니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이 육십 선에 타기만 해도 이 추세 라인에서 크게 무너졌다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자, 이 가격대를 유지만 해주더라도 여기 가장 아래에 있는 백이십 월선의 라인은 계속 우상향, 상방을 들고 있을 거거든요. 그러면은 이 가격대에 대비해가지고 아래에 붙어줄 수 있는 이평선들이 따라 올라 붙어주면은 어, 결국에 이 육십 선과 백이십 선이 맞닿게 될 거예요. 그러면 그 지지가 더 강하게 나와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는 이번 달 그리고 앞으로도 지금자에서 이 육십 선의 가격이 얼마냐? 육만 원이거든요. 육만 칠백 원 정도가 나옵니다. 자, 육만 칠백 원 지지만 확인을 해주면서 추세 크게 무너뜨리지 않는 움직임세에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천이십오 년에 제이와이피가 하기로 했던 이 콘서트 수를 늘려가지고 돈을 많이 벌게 되는지, 그리고 하반기에 트와이스가 이제 미국에서의 롤라팔루자의 헤드라인으로 들어가게 됐다라는 오늘 기사가 떴어요. 그러니까 요런 시점, 제가 아까 트와이스 뭐라 했죠? 제이와이피에 제일 돈 벌어다 주는 애, 돈 벌어다 주는 애 기사가 떴다. 뭐예요? 그럼 이게 하반기니까 결국 이게 해를 좀 시간이 지나가면은 조금 더 반영이 돼줄 수 있는 모양이 나타나겠죠. 제가 진짜 떴다 하면 무조건 수익 먹는 타점이 있거든요. 자, 일 번부터 육 번까지 중에 여러분은 몇 번이라고 생각하세요? 자, 일 번 이 바닥에서 사서 육 번까지 먹으면 좋은 거 아닌가요? 생각을 하시겠지만 이 일 번은 아닙니다. 왜? 이때 올라갈지 이게 더 땅굴을 파고 내려갈지 누가 알아요? 거래량도 붙지 않았고 이 일 번 바닥인지 아닌지 아직 아무도 알지 못합니다. 자, 이 번 시세 올라왔다라고 칠게요. 저는 이 시그널을요, 중요한 첫 시세가 터진 자리라고 봐요. 거래량이 갑자기 붙어주면서 시세가 들어 올려줬으니까. 근데 이번 자리에서 사는 거는 여러분들의 투자 기회를 날려버린 거예요. 왜냐면 지금 보시면은 이 횡보가 나오는데 이때 당시에 더 치고 올라갈 수도 있지만 눌림이 나올 수도 있고 횡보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바로 빠지게 되는 이 시세가 나왔다가 끝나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돌다리를 두드린다라는 느낌으로 이 번은 첫 시세만 확인하는 걸로 작용을 하고 삼 번과 오 번에서 매매가 들어가면 돼요. 그래서 저는 이 삼 번과 오 번을 별표 자리, 첫 번째 별표 자리, 두 번째 별표 자리라고 부를 거예요. 자, 그리고 육 번 같은 경우에 지금 보면은 여기서 더 올라갈 것 같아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사시는데요. 저는 오히려 더 올라가는 거 욕심내기보다 더 크게 빠질 수 있는 자리라고 보기 때문에 육 번은 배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잠시 뒤에 예시로도 다 보여드리긴 할 건데, 자, 이 사 번 같은 경우에도 동일하게 어때요? 이만큼의 투자 기간. 이 투자 기간 동안 별표 자리만 본다면 여러분들은 이 소중한 현금이 묶여있는 이 기간 동안 있잖아요. 또 별표 자리에 들어가면 수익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삼 번, 오 번 이 제가 알려드리는 별표 자리에서만 사면 어떤 식이 벌어지게 되냐.
자, 첫 번째 별에서 사고 여기서 삼십 퍼센트 갖다 쳐요. 자, 여기서 또 삼십 퍼센트 갖다고 칩시다. 그러면은 요 첫 번째 별표 기간에서 이때 매도를 안 하고 그대로 들고 갔을 때 육십 퍼센트가 올라간다라고 친다면은 중간에 요 올라온 자리 있죠. 이때도 별표 자리로 삼십 퍼센트를 먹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같은 기간에 돈을 투입을 했을 때 육십 퍼센트만 먹고 말 것이냐, 요 기회를 잘 활용해서 구십 퍼센트를 더 먹을 것이냐. 같은 기간에 요게 한 번 매매했을 때 차이가 나는 거잖아요. 그럼 한 번 매매했을 때 삼십 퍼센트의 수익률 차이가 생긴다라고 했을 때 두 번, 세 번, 네 번 쭉쭉쭉쭉 이어갈수록 이 범주는 열 번만 반복해도 삼백 퍼센트가 차이가 나기 때문에 첫 단추부터 여러분들이 잘 끼워주시면 어떻게 되겠어요? 남들보다 수익 차이가 어마무시하게 나겠죠. 그래서 제가 이 자리를 발견하면은 가장 먼저 우리 구독자님들께 공유를 드리고 있거든요. 보시면은 일월 십삼일자에 내일 에스케이씨가 떡락하고 필옵틱스에게 칼자루가 쥐어져서 무조건 성장할 수밖에 없다. 필옵틱스 확인되시고요. 이만 사천 원대 제가 제시를 도와드렸죠. 이 라인이 어디냐면은 일월 십삼일자 요 캔들 확인되세요? 이만 사천사백 원에 일월 십삼일자 월요일. 자, 이 자리를 제가 이 동그라미로 표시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앞서 보여드렸던 차트에서 어떤 자리랑 공통적으로 들어가는지 보시면 되냐면, 자, 여러분들이 생각했던 일 번 자리가 요런 거겠죠. 바닥에서. 자, 이거는 과거형으로 돌아갔을 때고 이만큼을 딱 잘라놓고 본다면은 계속 하락 추세여서 여러분들이 못 느끼셨을 거예요. 그럼 언제부터다? 시세가 들어오면서 만들어줬던 첫 파동, 이때부터 시세 확인이 들어가는 거고 그 자리 동일하죠, 차트 패턴. 그리고 한번 어떻게 돼요? 횡보를 하다가 다시 반등이 나와주고 있죠. 요 자리에서 지지를 거치고 반등이 나와줘요. 자, 본격 반등 시그널은 언제냐면 요 고점에 뚫어냈던 요 자리부터 거래량이 실리면서 뚫어내줬던 이 자리가 며칠짜리냐, 지금 보시면은 일월 팔일이에요. 그리고 구일에 상승 이후에 눌림목 주어주죠. 눌림목의 지지를 확실하게 확인하니까 십삼일자에 제시를 도와드린 거고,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별표 타점이 요때 발생이 되고 맥점으로는 조금이라도 확인하는데 확실하게 조금 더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구간에 타점이 제시가 들어간 거다. 그래서 첫 파동 먹는 거죠. 자, 그리고 또 횡보 눌림을 겪다가 두 번째 별표 뜨고 슈팅이 나오죠. 자, 그래서 여기가 육 번이잖아요. 육 번을 더 찍고 올라갈 거라고 보지만 이렇게 빠져버리는 수가 있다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전 매매로 들어갔을 때 아까 도식화했던 것들을 접목을 시켜보면은 이 자리가 눈에 보이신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 별표 두 개 중에 둘 다 수익을 먹을 수 있겠지만 일 번 별표를 먼저 확인한 사람은 어떻게 수익 범위가 훨씬 커진다. 지금 보면은 이 가격이 백십칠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백이십 퍼센트나 먹을 수 있는 타이밍 주어진다라는 거고, 그리고 이 한화오션, 한화오션 제가 이렇게 또 일월 십삼일자 촬영된 거 확인이 되시죠? 자, 디데이 칠 역대급 폭등 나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어떻게 됐어요? 어떻게? 국내 삼 위 기업이 일 위로 껑충 오릅니다 라고 말씀드렸던 날이 여기 한화오션 사만 천 원대였죠. 그러고 나서 자, 한화오션 똑같이 어디예요? 시세, 첫 시세 갑자기 크게 들어오면서 시세 올라갔다. 자, 이게 몇 번? 일 번과 이 번 자리였죠. 자, 이 번 자리에서 들어가면 왜 안 된다? 이 횡보가요, 십일월부터 언제까지 이어졌어요? 십이월까지. 그럼 이 두 달 동안 여러분들이 고생하실 수 있죠. 두 달이면 충분히 다른 종목 매매에서 수익 더 쌓을 수 있는 자리인데, 자, 확인되시죠? 실전 매매에서 투입됐을 때 제가 수차례 겪어보고 별표 자리를 찾은 거다. 자, 보세요. 그래서 별표 자리가 언제예요? 시세 다시 들어오면서 이전에 고점을 뚫어냈죠. 그러면 그 다음부터의 우리가 추세 라인을 확인을 하고 십삼 일자 보시면은 딱 요렇게 어떻게 또 눌림 주는, 눌림 주는 자리에서 돌파 확실하게 확인하고 이 자리까지 눌림이 나왔죠. 그때 매수가 들어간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어떻게 된다? 여기서부터 해서 또 쭉 주가가 쭉 올라가가지고 상승 파동 나오면서 이만큼만 해도 팔십오 퍼센트의 상승이 나오는 거고, 이렇게 바닥을 다진 기간이 기니까 상승 파동도 한 번에 길게 나오는 거예요. 자, 이 자리에서 한화오션이 또 이 가격을 더 크게 이탈하지 않고 횡보해주면서 turnaround 시그널이, 이 별표 시그널이 뜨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면 또 먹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별표 자리를 발견하면 가장 먼저 우리 구독자님들께 공유를 도와드리고 있거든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누르시고 이 번호로 구독자 인증을 해주신 분들께 무료로 발송이 되고 있어요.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 이 번호로 문자 구독이라고 두 글자 쓰셔서 구독자임을 인증만 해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요렇게 문자를 받아보시게 되는데 보면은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 동일하게 번호 발송된 거 확인되시죠? 자, 그리고 어떻게 매수 사인, 매도 사인 다 따로따로 나가게 됩니다. 일월 십오일자 장 전에 발송이 됐고, 자, 필옵틱스 어떻게 시초가 이하부터 이만 칠천 원까지 매수 가능합니다. 매수 범위를요, 한 가격만 짚어드리면은 다들 이거를 매수를 하기가 힘드세요. 그래서 범위를 정해드리고 그때그때마다 가능한 범주를 잡아드려요. 그리고 매수가 가능한 이유, 첫 거래량 수반 이유, 직전 고점 쌍봉 돌파 후 지지 확인. 이게 뭐예요? 첫 번째 별표가 떴다 이 말이죠. 그리고 시장 보조 시장, 유리기판 테마 새롭고 올해 한 상용화 기대감까지 잔존한다. 이유, 시장 이유까지 봐드리는 거고 큰 파동 한번 시작할 걸로 보인다. 가격 범주 넓게 드린 만큼 큰 시세가 기대되는 종목입니다. 제가 이 타점에 부합하는 기술적인 자리도 중요하게 보지만, 자, 이 시장에서 빠르게 급등이 터질 수 있는 재료인지 재료 확인하고요. 자, 기업이 어떤 기업인지 재무도 같이 확인을 해요. 이걸 다 확인을 하지만 여러분들은 쉽게 쉽게 매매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간략하게 정리를 해서 가격 공략까지 정확하게 알려드리고 매수 사인 나갈 때 알려드리죠. 만약에 추매가 필요한다거나 비중을 더 실을 만큼 좋은 종목이다 하면은 이 차 매수 사인도 나갑니다. 그리고 매도도요, 분할로 진행을 하는지 한 방에 매도를 진행하는지 다 꼼꼼하게 잡아서 알려드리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더 걱정 고민하시고 찾아보고 그런 어려움 없이 한 방에 구독자임만 인증을 해주시면 된다는 거예요. 저는 이 채널을 키우는 게 목표고 여러분들은 또 수익 내가시면 좋잖아요. 그래서 반드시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여기에 있는 번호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으로 뭐라고 문자 보내주신댔죠? 구독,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딱 써주시면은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다. 아시겠죠? 이런 자리 놓치시면 안 돼요. 저희 구독자분들이라면 꼭 한 번씩 문자 남겨주시고 종목 받아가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외국인도 언제쯤 다시 붙어줄 수 있느냐. 지금 보면은 외국인의 보유 비중이 지금 선이에요. 빨간색이 시가총액, 그리고 초록색이 외국인 보유 비중인데 이게 맞물려지는 구간이 있거든요. 맞물려지면서 합쳐지다가 자, 여기에서 방향성을 다르게 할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가격이 이제 먼저 시총이 올라오게 되면서 외국인들이 따라 붙어주면서, 그러니까 뭐예요? 크로스가 나타나게 되면서 주가 올라오죠. 지금 다시 붙었습니다. 자, 붙었을 때 여기서부터 시총의 전환이 되면서 크로스가 나오면은 여기서부터 외국인이 또 전환을 하면서 주가는 다시 반등시켜줄 수 있는 움직임이 나타나게 되겠죠. 그래서 이 제이와이피도 뭐 이게 너무 단기적으로 많이 눌림이 발생한 것 같다. 왜냐? 이 기대감들이 뭐 크게 반영된 것도 아닌데 이렇게 빠지는 것 자체가요.
그럼 뭡니까? 이제 실적에 대한 뭐 전환이라던가 야이알 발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주가를 반등시키려고 하는 모습이 나올 거고, 이것도 저것도 안 되는데 주가가 너무 많이 무너진다. 그럴 경우에는 뭘 해야 된다? 결국에 주식수가 지금 에스엠이랑 시총 비슷했어요. 그런데 이 주식수가 제이와이피가 훨씬 많기 때문에 이 자사주의 매입을 통해서 이 물량들을, 유통될 수 있는 물량들을 줄여준다거나 아니면은 뭘 해야 된다? 아예 소각을 시켜가지고 이 주당 가치를 올려야 된다. 그런데 이걸 가능케 하는 게 이제 제이와이피는 유보금이 엄청나게 많고 이천 퍼센트가 넘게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이 두 가지 방향도 충분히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 지금 이 실적 자체도 보면은 이천이십이 년도에 많이 빠졌어요. 이때 그래서 이렇게 주가가 이렇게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증가를 우상향을 계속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에 대한 기대감들이 사실 크게 반영을 못 받았단 말이에요. 근데 이천이십삼 년도와 이천이십사 년도 이 사이의 갭은 크게 차이가 안 납니다. 영업이익이 좀 줄어냈고요. 그래도 흑자라는 거죠. 자, 그런데 얘네가 영업이익을 줄여냈지만 보면은 부채비를 또 감소해냈어요. 부채를 줄여냈다는 거예요. 빚을 갚았다라는 거죠. 그럼 지금 이자가 계속 올라도 뭘 할 수 있습니까? 얘네는 투자를 해서 나간 비용이 반영이 되는 거지 이자 같은 거에다가 내가 써보지도 못한 돈이 그냥 나가는 건 아니다라는 거거든요. 재무가 굉장히 탄실하기 때문에 결국 이제 올해 들어가가지고 작년 대비해가지고 성장세가 또 한 번 큰 폭 떠오르는 만큼 지금 자리가 기회가 되고, 그 다음 이천이십육 년도까지는 상승 예측이긴 하지만 여기서는 또 변수가 생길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럼 일단은 일 분기 동안에는 뭐라고 했다? 일 분기 동안에는 일회성 비용이 반영이 될 수 있다. 그러면 이 분기부터는 해소가 되게 되겠고, 그러면은 그런 움직임 자체에서 수급이 다시 붙어줄 수 있는데 그 호재를 만들어낼 수가 있는 게 이번 실적에 대한 기대감을 다시 채우는 거. 왜냐하면 콘서트도 늘리고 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메인 가수들의 일정을 스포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기사를 통해서 발표를 한다고 했기 때문에 돈을 제일 많이 버는 트와이스, 스트레이키즈에 대한, 어, 기사도 나오면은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겠고, 얘네는 직접적으로 제이와이피에다 돈을 많이 벌어다주는 요인 중 하나니까. 그리고 두 번째는 자사주를 매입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소각을 시켜가지고 지금 너무 많은 이 주식수를 좀 줄여내가지고 이 가치를 올려주는 역할, 요렇게 두 가지로 나올 수가 있다. 차트상에서는 이 월봉상, 월봉상의 육십 선 지지 육만 칠백 원, 육만 칠백 원의 라인만 타더라도 추세가 무너진, 어, 자리는 아니기 때문에 기술적 분석상으로는 요 가격대를 지켜주는 것이 중요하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차게 정리를 해봤는데 어떻게 도움 좀 되셨을까요? 도움 되셨다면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자, 우리 구독자님들 JYP 그러면 시간적인 텀이 걸리는 동안 여러분들이 이 구간 동안에서 그냥 손 놓고 있을 수는 없습니다. 결국에 기관들은 어쩔 수 없이 트레이드를 해야 되고 기관 텀이 있으니까 얘네는 계속 rebalancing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눈물을 머금고 얘네도 손절을 했단 말입니다. 자, 그러면 얘네도 수익을 챙기기 위해서 돈을 계속 벌려고 다른 데 투자처를 빠르게 빠르게 급등들을 쫓아가려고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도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우리는 손절을 하지 않는 거잖아요. 우리는 결국 회복이 되고 얘네가 다시 붙어줄 때까지 요 종목은 기다리되 현금을 따로 모으셔야죠. 현금을 따로 놔뒀다가 요거를 주식 투자로 넘어와서 새 종목으로 우리도 발빠르게 수익을 채워내야 됩니다. 얘네는 손절한 마이너스를 메꾸지만 우리는 손실 처리가 최종으로 되진 않았잖아요. 그렇지만 이 마이너스 떠 있는 거를 계좌에서 플러스 요인으로 만들기 위해서 여기에 물타기를 지금 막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그 돈으로, 물탈 돈으로 새롭게 수익 쌓을 종목을 붙는다. 그 수익 쌓을 종목에 대해서는 제가 안정적으로 이미 검증을 한 종목 발송이 나갈 건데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상담번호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 자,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쓰셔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앞서 말씀드렸던 별표 타점에 있는 종목들 공략 들어가가지고 안정적으로 수익 챙겨볼 거고, 자, 파동 파동마다 무조건 홀딩이 아니라 수익 먹을 때 되면 매도하죠. 매도해서 수익 챙기고 챙깁니다. 요 전략으로 소액으로 시작해서 스노우볼 굴리듯 계속 불려나가는 걸 한번 경험해 보시길 바랄게요.